안녕하세요. 삼월 이십사일 월요일 말들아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이제 사순절 중반으로 향하고 있는데요. 이번 주에는 날씨가 따뜻하다가 목요일날쯤 비 오고 난 뒤에 다시 기온이 떨어질 예정이래요. 따뜻한 날에도 감사, 또 날씨가 쌀쌀해질 때는 서로 사랑하며 구원 역사를 만들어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한 주 되시길 축복합니다. 요즘에 감기가 유행입니다. 육신의 연약함 가지고 계신 분들, 또 연로하신 분들 각별히 몸 건강하시길 기도하는 마음 담아 오늘의 말들아를 힘차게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 오늘은 마태복음 십사 장을 묵상합니다. 오늘 본문 일 절에 그때에 라고 하면서 뭔가 새로운 일이 시작되는 그런 특별한 시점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때 분봉왕 헤롯이 예수의 소문을 듣고 이 절 그 신하들에게 이르되 이는 세례 요한이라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으니 그러므로 이런 능력이 그 속에서 역사하는도다 하더라 라고 말해요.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분봉왕 헤롯은 헤롯 안디바입니다. 그는 동생 헤롯 빌립의 아내였던 헤로디아를 아내로 맞이했습니다. 이건 율법을 어긴 일이고 비윤리적인 일이었어요. 이 일을 책망한 사람이 있었죠. 바로 세례 요한이었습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을 투옥시켰죠. 그러나 세례 요한을 감옥에 가둔다고 해서 손바닥으로 햇빛을 가릴 수 없는 것처럼 오히려 예수님의 사역이 더 퍼지는 것을 헤롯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이 절 그 신하들에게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서 이런 능력이 그 속에서 역사하는 것이다. 자신이 돌이켜 회개할 마음이 아닌 극심한 죄책감과 두려움에 시달리게 됩니다. 여러분의 마음을 옥죄는 죄책감이 있나요? 신속하고 정직한 회개 외에는 두려움과 죄책감에서 벗어날 길이 없습니다. 이렇게 남편을 버리고 그 형 헤롯 안디바와 재혼한 헤로디아는 자기들의 죄를 거침없이 지적하는 세례 요한이 죽이고 싶을 만큼 미웠겠지만 요한을 선지자로 여기는 그 사람들을 두려워한다고 오 절에 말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지 못한 채 그저 감옥에 가두고 그가 목소리를 내지 못하도록 하게 한 것인데 마침 육 절 헤롯의 생일이 되었습니다. 그 성대한 잔치가 열렸고 헤로디아의 딸 살로메가 연석 가운데서 춤을 춰서 헤롯을 기쁘게 했다 합니다. 그리고 헤롯은 무슨 소원이 있든 다 들어주겠다고 말하자 살로메는 자신의 어미인 헤로디아의 지시대로 세례 요한의 목을 달라고 합니다.
눈 하나 꿈쩍하지 않고 세례 요한의 피범벅이 된 목을 쟁반에 담아 헤로디아에게 전달하는 살로메의 모습. 이것이 진정 왕족들이라고 하는 죄인들의 추악한 자화상입니다. 자신의 죄를 돌이켜 회개하라고 할 때는 그것을 이야기하는 사람들의 생명을 앗아가고자 하는 이런 무서운 자들, 악랄함이 내 안에도 있진 않나요? 그러나 하나님의 참 빛을 품고 있던 세례 요한은 아무리 최고 권력자인 헤롯 안티바 그리고 그의 부인 헤로디아라도 그 악행을 순순히 넘길 순 없었습니다. 헤롯의 악랄한 성품 그리고 헤로디아의 그 악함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헤롯의 잘못을 지적하는 일로 인해 어떠한 보복이 돌아올지를 잘 알고 있었을 거예요. 그러나 그는 예언자답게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말씀을 증언하고 그들을 하나님의 뜻 가운데로 돌이키게 하려 회개를 촉구했습니다. 이렇게 요한은 좁은 길을 담대하게 끝까지 걷는 신실한 사람이었습니다. 사람의 눈치를 보거나 사람에게 아부하며 또 권력에 심취해서 자기 의를 드러내고 남을 죽이고 판단하는 거짓 선지자가 아니었습니다. 그렇게 헤롯의 생일잔치에서 요한은 참수를 당했습니다. 한 생명의 태어남을 기리는 그 생일잔치에 한 생명은 사라진 것입니다. 정말 그렇게 끝나고 마는 것일까요? 아니요. 하나님께서 반드시 악인들이 슬피 울며 이를 가는 일을 준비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이것을 요한의 제자들이 와서 시체를 가져다가 장사하고 예수님께 아뢰입니다. 세례 요한이 순교한 이야기를 들은 예수님은 이때부터 본격적인 메시아로서의 사역을 시작하셨고 오병이어 사건이 오늘 십삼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나옵니다. 예수님께서 따로 빈들에 가셨는데 이 빈들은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종살이하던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고 광야에서 만나와 메추라기로 먹이셨던 사실을 깨닫게 하는 장소입니다. 이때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수많은 사람들을 배불리 먹이시고 남은 것을 열두 광주리나 거두는 이런 기적을 보여주심으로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이시며 그 백성에게 생명의 양식을 주실 수 있는 그 사인을 보여주십니다. 예수님께서 함께 하신다면 무엇을 먹고 마실까 염려하지 않아도 육신의 굶주림뿐 아니라 영적 굶주림까지도 넉넉하게 해결됩니다. 하나님은 백성들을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세요. 그들이 걷는 길이 광야고 빈들이라 할지라도 한결같이 돌보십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십 년간 광야에서 먹고 마시면서 약속의 땅을 향한 행진을 계속할 수 있었던 것, 그것은 오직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을 포기하지 않으시는 긍휼함 때문이었습니다. 제자들이 예수님을 따라 광야까지 온 무리들을 돌려보내고자 했지만 예수님은 하나님의 마음, 즉 긍휼함을 품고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많은 이들을 배불리 먹이셨습니다. 이제 광야에서 해가 져갑니다. 적어도 만 명이 넘는 굶주린 무리를 먹이는 일, 도무지 엄두가 나지 않은 일일 것입니다. 무리를 마을로 흩어보내서 각자 먹을 것을 사먹게 하자는 현실적인 대안 외에는 아무것도 방법을 찾을 수 없던 제자들을 향해 예수님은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이 다 하시는 것이 아니라 작은 믿음이라도 주님 손에 믿음으로 맡겨드리고 주님께로부터 받아 나누는 것, 그때 하나님이 그 작은 것을 귀하게 사용하여 주실 것입니다. 예수님은 굶주리고 있는 수많은 사람들을 먹이신 이후에 이십이 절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배를 타고 앞서 건너편으로 가게 하십니다. 재촉하다는 것은 억지로 시켜서 가는 것이죠. 제자들을 통해서라면 못할 일이 없을 것 같던 분위기에 예수님은 왜 갑자기 제자들을 건너편으로 보내신 것일까요? 요한복음 육 장에 보면 무리와 제자들은 예수님이 자신들이 기다리던 메시아라고 여기며 왕으로 삼고자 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들이 바라던 것을 해결해주는 메시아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그릇된 열광주의를 냉정하게 부정하시고 흩어보내신 후에 예수님은 이십삼 절 기도하러 따로 산에 올라가셔서 홀로 하나님과 대면하셨습니다. 그것은 고난과 죽음이라는 십자가 사명을 위해 기도하신 것이죠. 내가 바라는 것을 성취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바라시는 일을 나의 순종을 통해 이루어오는 일, 그것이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믿음입니다. 예수님은 밤중에 제자들이 있는 건너편으로 가시는데 물 위를 걸어서 가십니다. 제자들이 그것을 보고 유령이라 하며 무서워하며 소리를 질렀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이십칠 절 즉시 이르시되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 말라고 안심시키셨지만 그 말씀을 믿고 예수님이라 여긴 사람은 오직 베드로뿐이었습니다. 그는 물 위를 걸어서 예수님께 향해 갈 정도로 믿음이 있었던 사람입니다. 하지만 이십팔 절에 주여 만일 주님이시거든 이라는 만일이라는 조건을 제기할 만큼 확신하지 못했고 바람을 보고서는 그나마 가진 그 작은 믿음조차 잃어버린 채 물속으로 빠져버린 작은 제자였습니다. 믿음의 사람이자 의심의 사람이었던 것이죠.
그때 예수님께서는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라고 하시면서 베드로에게는 위로와 격려를, 그리고 다른 본문에는 바람을 꾸짖어 잠잠하게 하셨습니다. 예수님과 그 제자 일행이 게네사렛의 모습을 드러내자 그곳 사람들이 예수님을 알아봅니다. 이미 삼십오 절에 그곳 사람들이 예수이신 줄 알고 그 근방에 두루 통지하여 모든 병든 자를 예수께 데려왔다 합니다. 그들은 예수님 옷자락에 손만 대도 병이 나을 수 있다고 믿었고 믿음대로 손을 대려고 안간힘을 썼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그 믿음대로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의 믿음이 미신적이다, 천박하다라고 박대하지 않으셨어요. 그들은 들은 만큼 믿었고 믿은 만큼 행동으로 실천했고 실천한 만큼 결과를 얻었습니다. 제자들보다 서기관들보다 지식적으로는 뒤떨어질지 모르지만 절박함과 단순함으로 순종의 길을 가는 저들의 믿음은 결코 뒤지지 않은 믿음이었습니다. 여러분은 오늘 본문을 통해 무엇을 느끼셨나요? 여러분은 어떤 믿음을 갖고 계십니까? 세상의 권력자를 따르고 유일한 왕이 되고자 하는 그런 욕심을 품고 계십니까? 아니면 세상의 왕이 되는 것을 물리치고 고난의 길을 선택한 예수님의 믿음을 갖고 계십니까? 베드로의 절반의 믿음, 오늘 게네사렛 무리의 단순한 믿음, 하나님은 과연 어떤 믿음에 응답하실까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하루 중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받으실 만한 믿음의 소유자, 순종의 행함자 다 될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세례 요한을 통해서 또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어떤 길을 걸어가야 하는지 다시 한번 보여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들의 연약한 믿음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절박하고 순수한 그 작은 믿음이라도 주님 받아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오늘도 예수의 길에 담대하게 따라 걷게 하여 주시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며 저는 내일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샬롬.